안녕하세요, 베리드림입니다. 저희 베리드림 블루베리 농장 음, 공사 조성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저희 농장 조성 공사도 어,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어, 블루베리 농장을 하면서 가장 필요한 전봇대 설치를 할 것이며, 어, 전에 농장 부지 중간 부분에 흙들을 쌓아놓고 이렇게 했던 부분들을 어, 평탄 작업을 어, 해가면서 오늘 조성을 조금 더 박차를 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곳 블루베리 농장은 어, 전봇대를 총 세 개를 어, 설치를 할 것인데요. 어, 여러분들도 좀 알아두셔야 할 사항이, 한전에 농장을 조성하시기 전에 한전에 신고를 하시면 전봇대를 설치해 주는데요. 그 전봇대 길이가 좀 각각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지금 현재 조성하고 있는 어, 농장에 가온시설과 어, 무가온시설, 어, 또 그리고 노지 재배, 이렇게 세 가지를 재배 방법을 가지고 재배를 할 농장이기 때문에 이 전봇대 길이 자체를 한전에 설치를 접수를 할 때 가장 전봇대 길이가 긴, 어, 그래야 전봇대 선이 전봇대에서 전봇대 사이에 전선이 가, 지나갈 때 에, 높이 지나가겠죠. 그래서 어, 가장 전봇대 길이가 긴 어, 십오 미터짜리 전봇대를 신청을 했습니다. 어, 만약 여러분들이 조성하시는 농장에 에, 어떤 다른 설, 어, 시설이나 또 아니면 재배 방법이 다른 걸로 하시려고 할 때 일반적으로 접수를 해버리면 어, 통상적으로 어, 그리 높지 않은 전봇대가 설치가 되니까요. 그 부분을 꼭 확인하셔서 전봇대 신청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 농장 어, 지금 현재 안을 보시면 이렇게 어, 지지대에 에, 빨간 표시를 이런 식으로 해둔 것들이 어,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이렇게 군데군데 에, 보이실 겁니다. 지금 이 에, 설치되어 있는 이것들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요. 지금 보시면 이 높이와 저쪽 안쪽에 보이는 높이, 이 높이가 다릅니다. 이런 것들을 설치한 가장 근본적인 것은 이 평수가 지금 현재 삼천여 평 되니까 어, 높낮이가 좀 다릅니다. 그러면 어느 물이 음, 비가 오거나 어, 이렇게 관수를 했을 때 물이 흐를 수 있게 자연적으로 이 평 농장 부지 전체를 어, 높이 조절을, 지금 수평 조절이라고 할까요? 그 조절을 하기 위해서 어, 측량을 해서 지금 높이 조절을 해 놓고 나중에 예, 그 이 빨간 부분 높이를 맞춰 가면서 어, 땅을 좀 더, 어, 약간 더 파내거나 아니면 좀 더 흙을, 어, 더 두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인 농장, 어, 평면 작업을 할 때 수평을 맞추는 작업을 하는 것이랍니다. 여러분들도 농장을 조성하실 때, 어, 완전히 경사지로 조성하실 것이 아니라 하시면 이런 것은 돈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측량점을 농장 부지에 박아서, 어, 이렇게 수평을 맞추는 작업을 해 두시면, 어, 농장으로 사용하실 때 참 편하리라 생각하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지주대를 박아서 그 농장 평탄 작업을 하기 위한 측량점을 각각 위치별로 찍어 놓아서 지금 이쪽 부분은, 어, 작업을, 평탄 작업을, 어, 한, 한 상태이고요. 지금 저쪽 산 아래 개간했던 산 아래부터 지금 평탄 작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저쪽부터 왼쪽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오른쪽까지 계속해서 평탄 작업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런 식으로 측량점을 잡아두고, 어, 평탄 작업을 하면 이 눈으로 보이는 것과 달리 눈으로는 반듯하게, 예, 수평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어, 그 수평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 관수를 하거나 비가 마-, 비가 올 때 군데군데 물이 고여서 그곳에서 또 더러운 오염이 생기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농장 작업을 하실 때 이 꼭 수평 잡는 이 측량점들을 찍어서 그걸 기준으로, 어, 잡아서 이 수평 작업을 하시면, 어, 비가 오거나 관수를 했을 때 물이, 에, 배수도 잘 되고 물 흐름도 한 곳에 뭉치지 않고 잘 될 수가 있겠지요. 지금 이쪽은 수평 작업이, 에, 거의 다, 아, 끝났습니다. 이제 지금 저쪽 가운데 부분부터 입구 부분까지 해 나갈 계획이고요. 그리고 지금 바닥면 평탄 작업은 현재 저쪽 보이시는, 어, 제일 저희 농장 제일 끝부분부터 지금 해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평탄 작업 진행은 약 한 삼분의 일 정도 된 상황인데요. 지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사람 눈에는, 어, 바닥이 평평하게 보일지 몰라도 실질적으로 장비를 대서 그 높낮이를 재보면 어, 유격이 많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그 레벨을 찍어서 어, 높낮이를 일정하게 맞춰 주시, 어, 주는 것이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 이유는 어, 농장을 이제 향후 운영하시다가 어, 비라든가 관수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물이 흐르게 되면 물이 고이지 않고 또 자연적으로 어, 흘러내려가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구배를 맞추어서 어, 평탄 작업을 하는 게 에, 단지 모양을 이쁘게 하는 것보다는 그런 농장 운영상의 문제 때문에 하는 것이라서 어, 좀 중요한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여러분들도 농장을 어, 조성을 하실 때 그 평탄 작업, 구배를 맞춘 평탄 작업을 꼭 하시면 어, 농장을 운영하시면서 애로사항이나 불편사항이 많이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현재 저희 농장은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현재까지는 삼분의 일 정도 어, 진행됐고요. 지금 반듯하게 보이죠? 지게 레벨을 맞춰서 어, 수평을 지금 잡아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어, 이쪽부터 전체적으로 다시 싹 다시 레벨을 맞춰서 평탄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현재 지금 삼분의 이 부분은 어, 평탄 작업을 어, 해야 될 것이 남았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이곳은 전에 이 저 아랫부분에서부터 어, 저 위에 부분까지 깊게 파여진 계곡처럼 깊게 파여진 골짜기로 되어, 되어서 지금 요 오른쪽에 보시는 부분이 완전히 계곡 부분이었는데요. 어, 지금 가에 석축을 쌓아서 어, 흙을 채우니까 지금 이 오른쪽 면이 전체적으로 농장 부지로 어, 넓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석축 작업 하나로 인해서 지금 보이시는 이 면적 전체가 어, 전부 농장 부지로 편입된 것이지요. 어, 실제로 우리가 어, 시골에서 어떤 어, 땅을 구입하더라도 어, 도시처럼 직사각형이나 이렇게 딱딱 구획이 반듯하게 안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어, 지형에 맞게 조금만 작업을 하시면, 이런 부분은 큰 돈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작업을 하시면 농장 부지를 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지금 계곡 부분, 가장 이 부분이 난이도가 있는 공사였는데요. 이 부분 공사는 지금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 평면 이 작업만 정리를 하면 되겠고요. 말씀드린 대로 저희 농장 같은 경우는 면적이 조금 있다 보니 전봇대 한 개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일단 총 세 개를 설치를 하였는데요. 지금 저쪽 전봇대와 저쪽 전봇대, 그리고 가장자리 저쪽 전봇대, 이렇게 해서 총 세 개를 어, 설치를 한 상태이고요. 이제 어, 전봇대는 세웠으니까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전봇대가 박아진 이 상태에서 어, 전선이 설치되면 땅과 어, 전선과의 높이는 약 한 십, 한 이 미터 정도 어, 나올, 나올 겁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또 하루가 지나가면서 공사를 마무리해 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